필리핀 정부가 중국과 군수물자 제공 협정을 체결했습니다.
마닐라 불렛틴지가 관영 신화통신을 인용해 리카르도 데이비드 필리핀 참모총장이 칠 일 중국을 방문해 량광례 국방장관을 만나고 군수물자 제공 협정을 체결했으며 방중 기간 동안 인민해방군 고위층을 잇따라 만나 군 시설을 방문할 것으로 알려졌다고 보도했습니다. 이와 함께 중국 정부에서는 필리핀 부통령 제조말 비나이에게 십이월 십이일부터 십구일까지 있을 이천십 년 광저우 장애인 아시안게임에 정식 초대의 의사를 보내왔다고 부통령 비서실에서 발표했습니다. 이에 대해 언론들은 미국이 미국과 최고의 우방국인 필리핀이 미국과 경쟁관계에 있는 중국과 손을 잡게 되는 것에 대해 상당한 경계를 하게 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고 있습니다. 필리핀은 과거 미국의 지배하에 있었으며 필리핀 제도가 미국이 중국의 해양 진출을 방어하기 위한 일 차 방어선상에 놓여 있기 때문에 미국은 이번 중-필리핀 간 군수물자 제공 협정에 주목하지 않을 수 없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. 필리핀은 미국과 동맹관계를 유지하고 있지만 수빅베이에 있던 미 해군기지 철수 이후로 필리핀군에 대한 미국의 지원이 감소해 필리핀 내부의 최대 안보 위협인 무슬림 세력 소탕에도 어려움을 겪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런 견해에 대해 필리핀 군 당국은 중국과의 군수물자 제공 협정은 어떤 정치적 의미도 없다고 단정지으면서 필리핀은 어느 국가에서든 군수물자의 제공을 받을 수 있다는 입장이라고 밝혔습니다. 또한 필리핀 정부는 부통령의 중국 방문으로 지난 팔월에 있었던 홍콩 관광객 참사와 남중국해 영토 분쟁 등으로 악화된 중국과의 관계를 개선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.